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사피엔반도체 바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 어제 신규 상장 이후에 아침장부터 강하게 상한가 들어갔지만 상한가가 깨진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현재도 주가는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막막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피엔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제 라이브 통해서 이 열한 시 시점부터는 다시 매수해도 충분히 수익 가능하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 시간이 바로 보이실 겁니다. 어제 이월 십구일 장중 열한 시 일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목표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렸습니다. 장 종료 시점까지 상한가 마감을 하지 못한다면 매도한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상한가 마감이 된다면 내일까지 가져간다고 단타 관점으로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저한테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가 깨진 시점에, 애매한 시점에 제가 매수 이야기를 드릴 수 있었던 부분, 여기 보신다면 오늘 제가 사피엔 반도체에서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왜 이렇게 가능한 건지 이야기 확실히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스윙 종목들, 핵심 종목들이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내드렸던 스윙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도 바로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되는 종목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제가 답변 간단하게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상한가가 깨진 이 시점에 열한 시까지 지켜보고 매수를 이야기 드릴 수 있었던 이유, 단순히 차트만 보고 수급만 보고는 이 자리에서 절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일 분기 예상 실적, 이번 일 분기에 대한 예상 실적과 앞으로 이 분기까지의 계약 일정들, 재료 분석들이 모두 끝냈기 때문에 확실히 주가 상승을 가져올 재료가 남아있는 종목이라는 부분 확인을 했고요. 지금 삼월 달에 발표될 공시 내용과 아직까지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못한 기사 자료까지, 이번 사월 달쯤에 발표가 될 기사 자료까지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재료적인 관점에서 모두 파악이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시장 분위기, 최근 시장 분위기에 맞게 에이아이와 반도체 종목들이 지수를 끌어주고 있는데 이 시장 분위기에 맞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섹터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어제장 이렇게 상한가 마감을 하지 못하고 장을 마감했다면 저희도 매도를 하고 나왔을 테지만, 이렇게 상한가를 지켜주고 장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 아침장 갭을 충분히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다시 한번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기 사만 칠천 원 이하에 매수하고 손절가는 사만 오천 원, 목표가는 오만 사천 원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사만 오천 원까지 내려오지 않은 채로 사만 칠천 원 밑에서 매수가 되고요. 오만 사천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재료 분석이 끝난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에 맞게 수급이 들어온 것까지 확인해서 제가 단타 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사피엔반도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사피엔반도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이 핵심 재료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다 보내드릴 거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바로 보실 수 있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이 일정 발표에 따라서 각각 매도가를 어디까지 잡으셔야 되고 손절가는 어디로 잡고 대응하셔야 되는지 각 시나리오별로 핵심 매매 전략들 모두 세워뒀기 때문에 현재 사피엔반도체에 대한 대응 방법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꼭 문자 보내주셔서 이 내용들 모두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문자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죠. 현재 계좌에서 여러분들 가장 힘들게 하는 비중이 커서일 수도 있고요. 손실이 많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모든 종목을 한 분 한 분 다 챙겨드리기에는 아무래도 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좌에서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매수 평단가, 매수 단가가 어떻게 되시는지 함께 보내주신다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모두 체크해서 간단하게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이야기 드릴 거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사피엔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단타 종목을 실시간으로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보유기간 이 주에서 최대 세 달까지도 보유할 수는 있지만 확실히 재료 분석 끝내고 시장 수급에 대해서까지 모두 체크를 끝내고 현 시장에서 가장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핵심 스윙 종목들로 매수도 최대 일주일 정도 시간을 가지고 매수할 수 있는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함께 보내드릴 텐데, 이 스윙 종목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최근에 가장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었던 제주 반도체 못지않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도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말로만 드리는 거 절대 아니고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이 스윙 종목들 어떻게 매수하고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